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사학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늘 최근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미국 샌디에고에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대에 방문 교수로 와 있고요. 10개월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2달 뒤면 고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제가 지금 미국에 와 있습니다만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 모든 나라에서 지금 미세 플라스틱은 모든 국가들의 지금 관심사이자 우려사항이다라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이제 그 최근 독성 결과 또 나온 것들이 있어서 그 독성 결과 좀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사실 미세 플라스틱 관련된 이런 독성 연구 결과 좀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고요. 그냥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충격을 모았던 거 몇 가지만 먼저 소개를 드리면 2022년이었죠. 2022년에 이제 명확히 밝혀졌던 독성이 있었어요. 폴리스타이렌이라고 하는 플라스틱의 이제 미세 플라스틱 가지고 동물 실험을 해봤더니 확실히 이제 먹였을 때 암세포 성장을 더 빠르게 하더라. 뿐만 아니라 전이 가능성도 최대 10배 이상 증가하더라. 가장 중요한 건 또 항암제 내성까지 일으키더라. 그래서 위암 악화가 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던 적이 있었죠. 그 다음 2023년 3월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 결과가 나옵니다. 네이처 자매지 어떤 결과가 나왔었냐면, 사실은 그런 독성 실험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이제 과량을 이제 먹여요. 먹이거나 다양한 경로로 이제 노출시켜서 독성을 테스트하는 건데요. 이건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에 존재하는 두 바다새의 그 장을 한번 살펴본 거야. 장내 어떤 미생물군의 어떤 변화를 한번 본 건데, 어떤 상관관계가 있었냐면 그 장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발견될수록 확실히 유익한 박테리아 수가 더 감소한다라는 거를 명확히 밝혀내서 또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었죠. 자, 그런데 가장 최근입니다. 2023년 12월, 그러니까 작년 말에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간단히만 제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역시 폴리스타이렌 가지고 실험했는데 이 미세 플라스틱, 그 다음에 나노 플라스틱. 여기서 나노 플라스틱은 기준 크기가 1마이크로미터입니다. 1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어떤 이런 플라스틱들을 경구 노출, 이제 먹인 거예요. 먹였더니, 먹여서 뭘 봤냐면 확실히 장내 미생물군에 영향을 주는지, 왜냐면 이런 동물, 그 아까 바닷새에서 나타나는 그런 거를 확인한 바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명확한지 여부는 되게 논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다시 한번 제대로 보기 위해서 장내 미생물군과 장벽, 장 면역 기능에 영향을 주는지 여부를 이제 조사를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 실험을 해보니까 실제 먹여보니까, 왕창 먹여보니까 실제 이 미세 플라스틱들이 뭐 혈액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장에 이제 축적되는 그런 게 확실히 밝혀졌고요. 뿐만 아니라 장내 미생물군의 어떤 구성에 변화를 준다라는 것도 실험적으로 이제 증명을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요. 우리 몸속에 이제 다양한 미생물군이 있잖아요. 그죠? 있는데 유익한 박테리아 수가 크게 감소하더라. 그리고 심지어 잠재적으로는 유해한 박테리아 수가 크게 증가하더라. 실제로 유익한 거와 유해한 거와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오히려 유익한 게 감소하고 유해한 게 증가하는 그런 현상이 발견된다라는 것을 최초로 명확하게 밝힙니다. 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결과도 확인했는데요. 장 장벽의 기능을 파괴하고요. 또 장의 염증까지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을 실험적으로 이제 증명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양한 걸 봤는데 이 실험에서 장내 면역 글로불린 A라고 있는데 A의 수치가 현저히 감소하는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걸 이제 여기서 알아냈는데요. 실제 여기서 실험할 때 그냥 뭐 같은 사이즈로만 실험한 게 아니라 다양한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으로 이제 노출을 시켜봤어요. 해서 이런 사이즈까지 영향을 받고 효과를 받고요. 뿐만 아니라 노출 기간, 그러니까 뭐 한 어느 오랫동안 노출시켰을 때 나타난 효과까지 봤습니다. 봤는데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사이즈가 작을수록, 더 작은 사이즈가 작은 거를 이제 먹일수록 더 독성이 크게 나타난다는 걸 밝혀냈고요. 어떻게 보면 이건 좀 당연한 거기도 합니다. 사이즈가 작을수록 반응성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독성도 더 강하게 나타난 것을 보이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는 더 긴 노출 시간에 의해서 커진다, 독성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한두 번 정도 노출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 장기간에서 노출되면 될수록 독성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우연찮게 조금 뭐 미세 플라스틱에 좀 노출됐어요. 이거보다 꾸준히 지속적으로 계속 노출될 경우에는 독성이 명확하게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과연 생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될지를 어떤 그 나타내는 그런 연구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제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서 독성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최대한 노출되면 안 된다는 건 이제 상식이죠. 그럼 우리가 미세 플라스틱에 언제 많이 노출되는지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각각에 대해서는 제 다른 영상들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짧게 그냥 요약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미세 플라스틱이든 나노 플라스틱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대표적인 경우는 일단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물을 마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양의 미세 플라스틱 노출되는데, 뭐 실험 결과나 연구 결과에 따라서 1리터당 발견되는 이런 플라스틱의 개수는 다릅니다.
어떤 데서는 1리터당 25만 개다, 어떤 데는 뭐 몇억 개다, 뭐 이렇게 나온 결과가 나오는데, 이 결과 다 다른 이유는 뭐냐면 제품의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 또 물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아직 이 미세 플라스틱 이런 그 발견하는 이런 검출 이런 방법이 아직 전 세계적으로 이제 표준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석 방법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세 플라스틱 개수는 달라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나오는 건 맞는데 몇만 개냐 몇억 개냐 이런 것들은 좀 더 이제 지나야 명확하게 이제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다음 이제 국내 실험 결과인데요. 이게 국내 그 식약처에서 한 실험인데요. 국내에서 이제 미세 플라스틱 조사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뭐 액상차, 탄산음료, 과일음료, 맥주, 뭐 간장, 벌꿀, 해조류, 티백류, 뭐 젓갈류 다 했었습니다. 했었을 때 이게 보시는 것처럼 그람당 나타나는 미세 플라스틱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뭐 한 개도 채 안 되죠. 그래서 이걸 보고 대부분 한 개가 안 되죠. 티백류 제외하고는 다 한 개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안심하셨던 적도 있고, 여기서도 보도 자료를 뭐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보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 이제 숨어 있는 의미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 그 정부에서 실험했던 결과는 그 기준 크기를 보셔야 돼요. 20 마이크로미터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20 마이크로미터 이상으로 봤더니 뭐 몇 개 안 나오네 이거였어요. 근데 20 마이크로미터 이하는 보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사이즈가 작아질수록 독성이 커지는 건데 그건 아예 관찰도 안 했던 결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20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봤다라면 이거보다 이 표에 나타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노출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관찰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페트병 소재에서는 그 미세 입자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백입니다. 티백 가지고 실험했던 연구 결과도 있는데 2019년에 캐나다 연구팀이 어떤 실험을 했냐면, 우리 티백 저런 거 많이 쓰잖아요. 저런 삼각망에 들어가 있는 거 이제 많이 담궈서 쓰는데, 티백 한 개입니다. 티백 한 개에서 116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 31억 개의 나노 플라스틱이 방출된다라고 해서 전 세계가 정말 깜짝 놀랐었죠. 예, 그래서 이 관련된 얘기는 제 다른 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또 언제 우리가 노출되냐면 이런 종이 랩입니다. 종이랩 자체에서 그 환경호르몬 문제는 가정용 랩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정용 랩은 거의 대부분 폴리올레핀 계열이기 때문에 무슨 환경호르몬 나오진 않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었죠. 저희가 직접 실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당근에다가 저런 랩을 돌돌 말아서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돌린 다음에 그 랩을 뜯었습니다. 그 다음에 당근을 다시 특수현미경을 바라봤더니 그 랩이 분해돼가지고 그런 그 미세 플라스틱들이 당근 표면에 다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걸 제가 직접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를 이게 물방울 아니냐라고, 물방울이 아니냐라고 질문 주신 분도 계시고, 이게 뭐 구멍 아닙니까? 라고 질문 주신 분도 있는데, 예, 구멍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예, 미세 플라스틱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이 랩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열을 가하는 그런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이컵인데요. 뭐 종이컵에서도 미세 플라스틱 나온다는 얘기 다 들어보셨죠? 실제 저희가 실험했던 적도 있습니다. 2011년쯤이었는데요. 여기 맨 왼쪽 특수현미경을 바라봤을 때 이제 코팅이 안 된 부분은 이렇게 나와요. 화면 이렇게 특수현미경을 찍으면요. 근데 코팅을 하면 이 폴리올레핀 계열로 코팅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실제 뜨거운 물을 붓고 이제 관찰해 봤더니 아예 그냥 벗겨지는, 예, 그냥 완전 이렇게 미세 코팅된 게 이제 벗겨지는 걸 저희가 직접 확인한 바 있었고요. 근데 그 뒤로 이제 그때는 이제 그 뒤로 이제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까지 벗겨지는 것까지는 이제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새 나오는 것들은 뭐 그렇게까지 결합력이 약하지는 않습니다. 저렇게까지 왕창 떨어져 나오지는 않아요. 그럼 미세 플라스틱이 안 나오느냐? 그건 아니고 <laughs> 나오긴 나오는데, 이제 다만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실험 결과들 보면 이제 그 해외에서 나온 실험 결과들이 있어요. 뭐 찬물만 부었더니 얼마 몇 억 개 나온다, 뭐 이런 결과들도 있는데, 근데 이건 좀 그 제품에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인도 결과나 뭐 다른 나라 결과를 우리나라 제품에 그대로 반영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뭐 그 자세한 설명은 제 다른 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만 나오긴 나오는데 실제 과량 노출되는 경우는 여러분들 뜨거운 걸 부었을 때입니다. 정말 엄청난 양이 나오게 하려면 뜨거운 물을 붓거나 그 다음에 뭐 표면을 긁었을 때, 벽면을 긁었을 때 이런 데 많이 발생하니까 그런 것들은 특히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또 다른 경우는 여러분들 제 다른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종이 호일입니다. 종이 호일은 종이가 있고 거기에 이제 플라스틱이 코팅되어 있는데 polydimethylsiloxane이라고 하는 이런 플라스틱 코팅되어 있고요. 근데 이것이 여러분들 평소에 그냥 깔개 정도로 쓰면 상관이 없는데, 이걸 프라이팬에 올려놓고 이제 뭐 고등어를 굽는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이 요즘 많잖아요. 근데 그거 제가 절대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 160도 이상에서만 노출돼도 이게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하고 음식으로 옮겨간다라는 게 이미 논문까지 나와 있고요. 저희가 실험했을 때도 실제로 이렇게 입자들이 떨어져 나오는 걸 저희가 직접 실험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나오는 거 맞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지 마시고, 또 독성 결과 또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는 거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종이 호일은 그냥 깔개 정도로만 쓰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건지 알아봤고요. 자, 결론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독성은 계속해서 밝혀지는 추세인데요. 일단 장내 미생물군에 영향을 준다는 게 명확히 밝혀졌고, 충격적인 건 장의 염증까지 불러일으킨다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노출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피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미세 플라스틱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거는 사실 좀 불가능하고요. 다만 섭취량을 그 다음에 섭취될 가능성을 최소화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앞서 논문에서도 밝혔다시피 이 노출되는 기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노출될 가능성 줄이시되 어떻게 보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나온 예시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로 일회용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시면 자연스럽게 미세플라스틱 노출될 가능성도 노출되는 양 이런 것들이 확 줄어드니까요. 그래서 환경도 살릴 겸 일회용품 사용 줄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분리수거를 많이 잘 하셔도 종이컵은 분리수거, 재활용도 안 하고요. 그냥 다 태워버립니다. 페트병도 여러분들 재활용률이요. 여러분들 50%라고 막 나와 있지만 그 50%가 아닙니다. 그걸 태워서 열이 나오는 걸 그 난방에 쓰는 것까지 다 계산했을 때 50%대 재활용률이지 순수한 의미의 재활용률은 20%대입니다. 예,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이게 너무 편리한 건 맞지만 최대한 여러분들 평소에 텀블러 스테인리스 컵에다 물 담아 다닐 수 있잖아요. 예, 그런 거라든지 또 요즘 커피 매장 가서도 요즘 자기 개인 텀블러에 커피 담아 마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예, 미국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시기를 여러분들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